요즘 큰 손해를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 큰 손해를 봤다면은 여러분들은 개미 투자자가 아닙니다. 그 잘못된 겁니다. 주식하는 사람은 투자금이 적든 크든 간에 전부 다 주식을 사고 팔아서 돈을 벌고자 하는 1인 기업 주식 경영자입니다. 주식 사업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사업가 경영자로서 마인드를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주변에 프랜차이즈다 뭐다 음식점이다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게 음식점이죠. 요즘 문 닫는 음식점 굉장히 많잖아요. 여러분이 볼 때는 그런 음식점이 성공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막말로 죽기 살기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맛을 내기 위해서 아니면 다른 거 마케팅 전략을 쓰기 위해서 죽기 살기로 해야 된다. 그거 여러분 아실 겁니다. 주식 투자 마찬가지입니다. 개미 투자자 그러면은 괜히 왜소해 보이고 남한테 의존해야 되고 동정을 받아야 되는 대상 아닙니다, 여러분. 전부 이 사업가입니다. 여러분들은 사업가는 모름지기 월급 받는 사람하고 개념이 다릅니다. 여러분이 비록 직장인이라 하더라도 주식할 때만큼은 마인드를 달리해야 됩니다. 사업가 장사하는 사람은 내한테 다가오는 내부 외부 환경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받아쳐야 됩니다. 전공법으로 나가야지 누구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남의 주머니에 돈 빼앗아 먹는 게 쉽습니까? 어렵잖아요. 예, 여러분들 아무 음식점이나 돈 안 내놓지 않습니까? 여기 뭔가 주식시장이라고 하는 것은 네 돈 내 돈 태워놓고 내가 네 돈 빼앗아 가느냐 네가 내 돈 빼앗아 가느냐, 여러분 여기 돈 빼앗기 전쟁터입니다. 이 전쟁터에 들어와 가지고 적당히 남한테 물어보고 하겠다. 그 다음에 구태의연하게 옛날 하는 방식으로 뭔가 때가 되면 되겠지. 그런 막연한 사고방식 철저하게 배제해야 됩니다. 자, 한마디로 말해서 죽기 살기로 방법을 바꿔야 됩니다. 지금까지 내가 큰 손해를 봤다면은 방법이 잘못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식시장에 믿을 놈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도 믿지 마세요. 단 한 사람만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자신, 특히 여러분 자신의 상식에 근거한 합리적인 여러분의 판단, 그거조차 여러분이 자신을 믿지 못하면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자신을 믿으세요. 무엇을? 합리적 판단에 근거한 자신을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판단에 따라서 내가 죽기 살기로 방법을 바꿔야 되겠죠. 뭐 죽기 살기 그러니까 뭐 거창한 게 아니고 생각만 바꾸면 되는 겁니다. 이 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이 말이죠. 같은 방법을 반복하면서 다른 결과를 기대한 사람은 정신병자다. 얼마나 심하게 얘기를 했습니까? 방법을 바꾸란 얘기입니다. 큰 손해를 보고도 내가 뭘 잘못했는지 그걸 그대로 고수한다 그러면 그거 잘못된 거죠. 이렇게 방법을 바꿔가지고 이 수익을 크게 내신 분, 큰 손해 보셨다가 사례가 여기 마이웨이스탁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마이웨이스탁 여기 네이버에서 마이웨이스탁 검색에 들어가시면 수강 소감 나와 있으니까 아주 진정성이 있는가 없는가 그거는 읽어보시면 알아요. 무대포로 무시하지 마시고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아, 이 양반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수 있습니다. 예. 이분이 처음에 5억 원을 가지고 투자를 했거든요. 그 전문가한테 의존했죠. 종목 추천 받아가면서 심지어 1년에 1200만 원짜리 VIP 회원까지 가입하면서 했는데도 결국은 3억 8천만 원 손해보면서 1억 2천만 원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요때 여러분들 5억 가지고 3억 8천 날리고 1억 2천만 원밖에 안 남았을 때 굉장히 심각한 상태 아닙니까? 엄청난 큰 손해를 봤죠. 그때 마이웨이스탁을 만나가지고 홀로서기를 한 겁니다. 글자 그대로 종목 선정, 매매 시점 판단 내가 100% 해내는 겁니다. 예. 천상천하 유아독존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4억 4천만 원, 3억 2천만 원 수익을 내게 된 건데, 자, 이분이 실패한 것은 뭘 실패했는가? 남한테 의존해서 실패한 겁니다. 내가 스스로 해서 성공한 거예요. 예. 왜 일반 투자자가 대부분 다 실패하는가? 첫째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 기존 투자법이 굉장히 어렵고 복잡합니다. 그래서 실패하는 겁니다. 어렵고 복잡하면은 매매를 제때 해야 되는데 망설이게 됩니다. 애매하니까. 그래서 실패하는 거예요. 그리고 안 되니까 소위 전문가는 사람한테 의존하죠. 종목 추천받고 돈 내고 하든 안 받고 하든 간에. 예. 특히 여러분들 유튜브 인터넷 사이트에서 또는 정권TV 전문가 나와서 종목 무료로 급등주다 뭐다 무료로 종목 추천하는 거, 그거 믿고 사는 사람 미안하지만 바보 중에 상바보입니다. 세상에 급등할 수 있는 주식을 공짜로 알려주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첫째 사기꾼들입니다. 왜? 자기들이 먼저 그런 종목을 이 자본금 적은 종목을 매수를 해놓고 불특정 다수에게 사라 그래가지고, 아니 뭐 자본금이 적으니까 불특정 다수 공짜 얼마나 좋아해요. 조금씩만 써도 급등하게 돼 있습니다. 그때 자기들은 팔아버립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정권TV 전문가들하고 PD하고 작전 세력들 세월랑 찬 사람 많습니다. 수십억씩 다 챙겨 먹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아니, 세상에 공짜로 그렇게 급등주 추천해주는 거의 미쳤지. 그보다 더 심한 사람들은 그걸 믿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예. 여러분 도대체 여기 주식시장은 뭐하러 왔습니까? 도박하러 왔습니까? 도박 아닙니다, 여러분들. 투자입니다, 투자. 사업이에요, 사업. 예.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전문가한테 의존해서 종목 추천받고는 도박입니다. 예. 결론은 뭐냐면은 100% 홀로 설 때만 성공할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왜 기존의 주식 투자법이 정말 어렵고 복잡한가 그 이유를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전문가 의존 투자하는 게 왜 도박인가, 그 도박 이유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아니 복잡하고 어려운데 어떻게 일반이 감히 홀로 설 수가 있는가? 아닙니다. 전 종목에서 여러분이 쉽게 종목 뽑아내고 홀로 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 세 가지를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거 어디에서 보느냐 하면은 네이버에서 마이웨이스탁 검색하시면은 홈페이지 있습니다. 먼저 입문편이 있고 그 다음에 실전편 강좌 있으니까 거기서 여러분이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큰 손해 봤다면은 스스로를 불안하거나 공포에 떨지 마시고 내 방법이 잘못됐다. 그럼 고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전쟁에서 승부를 벌이러 와가지고 1차, 2차 승부에서 내가 졌다 그러면은 일단 인정을 하고 나 자신이 뭐가 잘못됐는가 돌이켜보고 다시 승부하러 나가야 될 거 아닙니까? 주식시장에 예, 그만두지 않는다면은 저는 이 증권업계에 33년째 있습니다. 33년째 있으면서 주식 투자 시작한 사람이 그만두는 사람 33년 동안 딱 두 사람밖에 못 봤습니다. 첫 번째 한 사람은 니 돈 내 돈 깡통 차고 돈이 없는 사람. 두 번째 사람은 이 세상 사람이 아닌 사람. 그밖에 없어요. 예. 그건 막말로 자살해버리고 없는 사람 못 하잖아요. 예, 장난 아닙니다. 이 주식시장이요. 다만 너무 긴장은 하지 마시고 생각만 바꾸는 유연성만 가지면 됩니다. 그리고 믿을 것은 그 누구도 못 믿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합리적인 냉철한 판단, 그것만을 믿으세요. 예, 그 냉철한 여러분의 상식적 판단으로 요 마이웨이스탁 홈페이지 들어가면 입문편 보시고 실전편 강좌를 보시면서 이 평생 돈벌이 기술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한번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